나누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위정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고요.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6월 달은 호국보훈의 달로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의 뜻을 기리고 우리 국민 모두가 나라 사랑의 정신을 되새기는 달입니다. 우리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 어떤 때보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대통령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4차 선교 여행 중에 마게도냐의 빌립보에서 당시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해 쓴 목회 서신입니다. 목회자가 목회자에게 쓴 편지, 이게 바로 목회 서신입니다. 1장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거짓 가르침에 대항해서 복음의 진리를 지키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2장부터는 그 실천으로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바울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특별히 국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국가와 위정자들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왜 우리가 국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교회와 국가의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네 가지 모델이 존재했습니다. 여기 앞에 한번 PPT 화면을 보시죠. 자, 교회와 국가의 관계 네 가지 모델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뭔가 하면 교회가 국가를 지배하는 모델입니다. 중세 사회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두 번째는 국가가 교회를 지배하는 모델입니다. 이것을 국교제도라고 하는데 영국의 성공회가 대표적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국가의 공식 종교기관으로 편입이 되어서 정부의 통제를 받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가가 교회와 완전히 단절되었다는 모델입니다. 이것은 어떤 입장인가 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고 국가는 마귀의 지배 아래에 있기 때문에 성도는 절대로 국가의 위정자, 정치 지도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좀 극단적인 입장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교회와 국가의 분리 모델입니다.
교회와 국가는 모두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지만 교회와 국가는 서로 다루고 있는 영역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이 앞에 네 가지 모델을 보셨는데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떤 것이 성경적인 입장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1번, 2번, 3번, 4번. 뭔 것 같으세요? 4번, 교회와 국가의 분리 모델입니다. 개혁주의와 침례교회가 이런 입장을 갖는데요. 그 가운데서도 장로교회는 국가가 교회에 간섭하는 영역이 크고 강한 반면에 침례교회는 정치와 종교의 분리를 좀 더 철저하게 주장함으로 교회의 독립성을 더 강조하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든 국가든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고요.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와 국가가 한 몸통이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교회와 국가는 서로 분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따라서 서로를 존중하고 선한 일에 협력하며 각자의 영역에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 이 앞에를 한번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이 말씀은 국가 위정자의 위치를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국가 위정자들을 백성 위에 두셔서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셨지만 하나님 아래에 위정자들을 두셔서 하나님의 관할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국민된 입장에서는 위정자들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권세를 존중해야 하고요. 위정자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세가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주어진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신 권세임을 알고 겸손한 자세로 선한 목적을 위해서 그 권세를 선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신앙생활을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의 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2절을 다시 한번 읽어요. 시작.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임금들은 직접적으로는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네로 황제뿐만 아니라 이 네로 황제보다는 지위가 좀 낮은 여러 분봉왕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시의 황제나 또 왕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늘날 모든 세대와 지역을 초월해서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당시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어떻게 핍박을 했는가 하면 로마의 대화재 사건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그 화재 사건의 원인을 기독교인이라고 이렇게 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기독교인들을 본격적으로 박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십자가형에 처하기도 하고요. 원형 경기장에서 굶주린 사자의 밥으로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독교인을 야외 파티 장소를 밝히는 인간 촛대로 삼아서 불태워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황제, 특별히 네로를 사탄의 세력으로까지 그렇게 여겼는데, 그런 심각한 박해 상황에서 네로와 그리고 분봉왕을 위해서 공적 예배에서 기도하라는 이 바울의 권고는 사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런 권고를 디모데에게 하는 것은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그들이 교회에 심한 박해를 가하지 않게 하고 그로 인해서 복음 전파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어느 시대든지 어떤 나라에서든지 신앙적 박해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박해를 통해서 오히려 신자들의 신앙이 강해지고 담대해지고 또 복음 전파의 역사가 더 강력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신앙적인 박해는 그리스도인의 내적이고 외적인 자유와 평안을 빼앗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선거가 치러질 때마다 항상 보수냐 진보냐 하는 이 진영 싸움이 계속되고요. 기독교 신앙의 입장에서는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 신앙적 자유가 침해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포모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성경적인 가치가 실현되도록 반드시 국가를 위해 위정자들을 위해서 항상 깨어 기도해야만 합니다. 1절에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했는데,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고 하는 말은 복음의 보편성을 뜻합니다.
즉 우리가 기도함에 있어서 인종이나 국적 혹은 사회적인 지위의 구별이나 차별 없이 사람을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보는 것 없이 누구를 위해서든지 어떤 나라, 어떤 인종, 어떤 민족을 향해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감동과 뜻이 있다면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간구라고 하는 말은요, 헬라어로 데시스인데 긴박한 상황에서 구체적인 기도를 요청하는 그런 기도를 말합니다. 또 기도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프로슈케인데 하나님을 향한 모든 경건한 아뢰임, 이게 기도입니다. 좀 포괄적인 단어이죠. 그 다음에 도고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엔튜시스라고 하는 말인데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간구하는 중보기도를 말합니다. 감사는 유카리스티아인데 과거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뜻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감사의 내용으로 기도 많이 하시죠? 하나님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살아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는, 여러분 이런 기도의 자세가 너무나 훌륭한 거예요. 자, 어떤 기도의 형태가 되었건 우리의 기도는 나 자신을 위한 기도에서 지경을 넓혀서 누구를 위해서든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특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고요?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를 가지고 나라를 공의롭고 또 질서 있게 잘 다스려야 국민의 삶도 평안하고 그리스도인의 삶도 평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절 뒷부분에 보면 경건과 단정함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경건은 하나님을 향한 참된 경외심을 말합니다. 그리고 단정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인의 고상한 성품을 뜻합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은 외적 장애인 전쟁이 없고 또 내적 장애인 근심이 없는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없고 근심이 없는. 자, 우리 옆 사람을 보시면서 한번 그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국가 없이 개인도 없고, 따라하세요. 국가 없이 교회도 없습니다.
국가 없이 교회도 없습니다.
이번엔 쫙 이어서 하겠습니다. 국가 없이 개인도 없고 국가 없이 교회도 없습니다. 아멘. 이 말의 의미를 아시겠죠? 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껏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앞에 하나님 앞에 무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보다 앞서 신앙생활을 했던 수많은 신앙 선조들의 간절한 기도와 순교의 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 교회와 자손들의 신앙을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했던 신앙 선조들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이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의 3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의 3절 시작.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아멘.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와닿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 이것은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좋은 일이고 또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이라는 거예요. 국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좋은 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의 가치를 작게 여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고 응답해 주시는 개인적인 차원으로만 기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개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부응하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를 넘어서 사회 전체 그리고 땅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국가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국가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는 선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중에 존 낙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당시 스코틀랜드의 그 전 재산 절반이요, 로마 가톨릭 교회의 소유일 정도로 중세시대 교회 부패가 절정에 달했을 그때에 존 낙스는 열정적인 설교를 통해서 백성들의 마음에 개혁과 부흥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당시 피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메리 여왕은 가톨릭 신자로서 존 낙스의 종교개혁을 정면으로 반대했고요. 300명이 넘는 기독교 지도자들을 처형했습니다. 가톨릭 교회 부패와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잔인하게 죽이는 메리 여왕의 이 폭정 앞에 존 낙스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나에게 스코틀랜드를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주소서.
그는 스코틀랜드를 위해서 목숨 걸고 밤낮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결국 1560년 존 낙스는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기독교가 국가의 공식적인 종교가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존 낙스의 기도가 있었는데 당시 메리 여왕은 존 낙스를 두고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영국의 100만 군사보다 존 낙스의 기도가 더 무섭다. 여기서 나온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우리 옆 사람, 앞뒤 사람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아멘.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스코틀랜드를 위한 이 존 낙스의 중보기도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순결한 민족 중보기도의 상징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인 열심을 넘어서 한 민족의 영적인 운명을 바꾸는 역사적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최근 우리나라는 20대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6개월간의 힘든 시간을 지나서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 새로운 기대감도 있지만 새로운 우려와 위기감도 있습니다. 사실 돌이켜보면 어떤 대통령과 정권이 들어서든지 어려움과 위기가 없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치 세계에 얼마나 악한 영들이 강력하게 역사하는지 거짓과 폭력, 위선과 배신, 부정과 부패가 끊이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할 일은 너무나도 자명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나라와 하늘의 권세를 부여받은 위정자들을 위해서 스코틀랜드를 구한 존 낙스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를 떠나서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겸손하고 지혜롭게 이 나라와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를 정의롭고 공의로운 방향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기도 자체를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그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예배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부턴 개인적인 기도만 하지 마십시오. 기도의 지경을 넓히십시오. 끊임없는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로 자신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또 국가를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